시원해요.
영광이 있도다.
봤어? 이게 바...
조심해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장미의 맹미 영원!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기사의 시련 간지럽군요.
어? 열려라 참깨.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한꺼번에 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주화 소멸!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<laughs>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기사의 직무에 따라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열려라 참깨. 거기에 빠져봐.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 기사의 시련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기사의 직무에 미 영원!
한꺼번에 덤 생각을 넓혀봐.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예쁜 거 처음 봐? 열려라 참깨. 무너져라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 <laughs>
장미의 추화 소멸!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
한꺼번에 덤벼, 얼른. 생각을 넓혀봐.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열려라 참깨. 거기에 빠져봐.
기사의 직무에 따라 미 영원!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좀 가까이 와봐. 자신 있다 이건가? 자신 있다 이건가?
장미의 맹세다.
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터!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안 끝났어!
<laughs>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!
예쁜 거 처음 봐? 생각을 넓혀봐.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한꺼번에 덤벼. 열려라 참깨. 무너져라.
추화 소멸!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또 맞고 싶.
한파가 너희를 모조리.
미 영원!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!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한 모금 해.
제법인걸? 나도 이거 배우고 싶네.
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
좀 가까이 안 끝났어.
눈사태를 느껴라!
기사의 직무에 따라 추하 소멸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일심동기!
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 미 영원. 다시 그 은하의 미를 수호하리.
죄인은 혹한의 심판을 받거라!
한꺼번에 덤벼. 열려라 참깨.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생각의 폭을 넓혀봐. 미지의 순간을 들여다보고 거기에 빠져봐.
세계.
로큰롤은 멈추지 않아.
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? 우린 할 수 있어.
응원해줄 사람이 많네. 들뜨는군. 망가질 침 반항, 동요, 타락!
열려라 참깨. 아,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생각을 넓혀봐. 거기에 빠져봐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지금 따라와. 망가질 침 반항, 동요, 타락!
잘했어, 미미.
열려라 참깨.
이 노래 나 줄게.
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응원해줄 사람 함성은?
예쁜 거 처음 봐?
망가질 춤 반항 동요 타락!
생각을 넓혀봐. 무너져라.
자신 있다 이건가?
기억력.
어, 별것 아니야. 어. 따라와. 망가질 춤 반항 동요 타락!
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열려라 참깨. 거기에 빠져봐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생각을 넓혀봐.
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 내가 있잖아.
응원해줄 사람 함성은? 망가질 춤 반항 동요 타락!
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한꺼번에 덤벼, 얼른. 핫.
보잘것 없군요.
좀 가까이 와봐.
시련을 받아들이죠.
이 노래 나 줄.
따라와. 넌 할 수 있어.
열려라 참깨. 무너져라.
보잘것 없군요.
예쁜 거 처음. 생각을 넓혀봐.
함성은? 반항 동요 타락!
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야, 발전이 없네. 열려라 참깨. 거기에 빠져봐.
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시련을 받아들이죠.
응원하지 따라와. 망가질 춤 반항 동요 타락.
아, 결투는 시초!
내가 나설게.
보잘것없군요.
한꺼번에 덤 생각을 넓혀봐.
시련을 받아들이죠.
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열려라 참깨. 무너져라.
보잘것없군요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함성은 반항 동요 타락.
아, 시련을 받아들이죠.
좀 가까이 와봐.
이런 게 마음이 넌 할 수 있어.
전투의 예절, 전력을 다하세요!
생각을 넓혀봐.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. 발전이 없네. 열려라 참깨. 거기에 빠져봐.
이 노래 너 줄게. 따라와. 망가질 춤 반항 동요 타락.
신경 쓰지 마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 내가 있잖아.
또 맞고 싶나? 마음껏 즐기라고. 친구들!
뭐 예쁜 거 처음. 생각의 폭을 넓혀봐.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. 수수께끼는 수없이 많지만 그 답은 존재하지 않아.
필사도.